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들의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한방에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피부과전문의 닥터 스카이필입니다. 네, 프락셀 뿐만 아니라 다양한 fractional 레이저가 여드름 흉터 치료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드름 환자는 패인 흉터뿐만 아니라 붉은 자국, 예민한 피부를 다 갖고 있는데 흉터 모공이 있다고 하면 1차적으로 권하는 게 fractional 레이저예요. 근데 피부가 두껍고 건강한 사람도 있는 반면 피부가 얇고 민감한 사람도 있거든요. 근데 fractional 계통의 레이저는 민감한 얇은 피부에 구멍을 뚫거나 깎는 시술이죠. 그럼으로 인해서 피부가 더 얇아지고 장벽이 손상이 되면 회복이 오랫동안 되지 않아서 피부가 붉고 예민하고 심각한 상태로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fractional 레이저 시술 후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